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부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로라. 아멘. 예, 오늘은 사순절 삼십육 번째 날입니다. 자, 이제 사순절도 이번 한 주간 남았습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성전을 그리워하며 우리 삶의 자리에서 종려 주일을 우리 지켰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나귀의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백성들이 외쳤던 그 호산나의 외침을, 자, 우리도 예배를 사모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심으로 외치며 고백했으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한 주간 마지막 이제 삶을 사시며 십자가 앞으로 한 걸음씩 더 한 걸음씩 나아가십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정결케 하신 내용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출애굽 후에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로 성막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진입하고 사사시대가 지나 왕국이 세워지고 바로 솔로몬 왕 때 비로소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었습니다. 처음 성전은 웅장하고 찬란한 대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여 하나님을 배신하여 예, 주전 오백팔십육 년, 주전 예수 모시기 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이 성전은 완전하게 파괴되었습니다. 그 후 여러 번 수축되었고 이제 스룹바벨 그리고 느헤미야에 의하여서 이제 재건이 되지요. 또 수리아인과 우리 로마인들에 의해서 예, 또한 여러 분, 여러 부분에서 있어서 예루살렘이 파괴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성전은 자, 이때의 성전이 아니고요. 헤롯이, 헤롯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정치적인 목적에서 이렇게 수축한 그런 성전이었습니다.
자, 대부분 성전이 파괴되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이 하나님께서는 참 신기하리만큼, 그러니까 이방인의 손에 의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길을 통하여서 성전이 지어졌고 바벨론 포로에 의해서 다 포로 기대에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지만 그러나 다시금 예, 바로 예, 포로기 때에 다시금 이방왕에 의해서 재건되었고 헤롯 왕에 의해서 또 수축되었단 말입니다. 이 당시 때 가장 성전의 사모함과 열정이 있어야 될 대제사장들이 오늘 상당히 병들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바로 성전에 가셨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입성에 하시자마자 바로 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일 절 보면 성전에 바로 들어가셨어요. 첫날은 그런데 성전을 둘러보시기만 하셨고 친구 나사로와 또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는 베다니에서 쉬셨습니다. 하루를. 그리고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그 다음 날 두 번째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성전 정화한 이 이야기는 바로 어제 월요일에 일이 있었던 겁니다. 바로 종려 주일, 이것은 바로 예루살렘 입성은 바로 주일이었고요. 그런데 첫째 날과는 달리 이번에는 성전의 입구에서부터 과격한 행동을 하셨습니다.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셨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에서 왔다 갔다 지나갈 수 있는 것을 주님께서 금하셨습니다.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몰아내셨던 겁니다. 성전은 모든 사람에게 개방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특정한 사람들의 이익만 추구하고 있단 말입니다. 십칠 절, 오늘 본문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예수님은 이 말씀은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의 말씀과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구약시대로부터 대대로 지켜온 예배를 위한 성전의 본래 목적을 제시한 거예요. 예, 성전의 본래의 목적이 뭐냐? 내 집은 만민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거야. 기도하는 집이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성전의 본래의 목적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어 버렸고 또 힘없는 이들을 더욱 힘들게 만드는 강도들의 그 짓거리를 바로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에 지금 분노하고 계신 겁니다. 당시에는 멀리서 예배하기 위하여 오는 사람들을 위하여 소나 양과 비둘기 등을 팔았습니다. 왜냐하면 출발하는 집에서부터 그걸 다 끌고 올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예, 돈을 가지고 왔다가 바로 이것을 돈을 주고 그 재물들을 사는 겁니다. 이방인의 화폐를 사용했던 사람들 또한 역시 성전에서 통용하는 화폐로 웃돈을 주고 이제 바꾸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쓰는 이 지금 화폐를 가지고 외국 나갈 수 없잖아요. 그 시대에 그때에 맞는 또 하나님께서 제시한 그러한 부분들을 그 질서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 장사꾼들은 모두가 대제사장들의 승인을 얻어야만 성전에서 장사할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성전에서. 즉 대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하여서 성전을 바로 시장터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성전은 시장터도 아니요 정치적인 무대도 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경배하며 예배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누구에게나 열려진 곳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전이라는 것은 문을 잠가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어, 예, 어, 사무실을 막 뚝뚝 두들기는 분이 있어요. 문을 열었더니 기도하러 왔는데 기도해도 가도 괜찮냐는 거예요. 아, 언제든지 우리 교회는 이십사 시간 열어놨습니다. 예, 우리 교회는 문 잠그지 않으니까 언제든지 와서 기도하고 가십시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예, 우리 교회는 우리 진목교회 성도들만의 소유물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헌금하고 우리가 지었으니까 우리, 우리 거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예. 오죽하면 지금 이 성전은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길이 아니라, 물론 지어졌을 때는 강압적으로서 지어졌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길이 필요했겠지도 모르겠지만, 예, 이것은 바로 헤로데에 의해서 지어진 헤롯 성전이란 말이에요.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어쨌든, 어쨌든 이방인의 예, 의도를 위해서 지어진 것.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어떻게 지어졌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곳이 어디냐가 중요한 거예요. 무슨 목적으로 지어졌냐가 중요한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올, 이번 한 주간 살아간데도 내가 어떻게 살아갔냐에 따라서 나는 주의 권속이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고 무늬만 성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성전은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유월절, 이게 바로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오기 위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이때 한다면 이때 뭐 한몫을 잡아보겠다고요? 아니죠. 이때는 이윤을 남기려는 목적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축제의 분위기를 만들어가야 되겠지요. 어쩌면 좀 반대적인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고 아파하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이때를 틈타서 마스크와 소독제를 매점매에서 가는 사람들도 많아지고요. 이제 법적으로 우리가 제재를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이런 일들은 많이 나, 나타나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유럽에서 보니까 자국민을 위해서 다른 나라로 수출해가는 길까지도 막 가로막아버리고 빼앗는 어떤 좀 그런 지금 일들이 지금 비일비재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어려울 때는 어떻습니까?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최소한의 이익만 남기고 사실 나눔이 선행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나마 요즘 보니까 의료진들을 비롯한 경찰과 또 봉사자들에게 자신들의 마스크를 나누는 그 온정도 종종 뉴스에서 볼 수 있어서 참 위안도 되고 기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선행에 가장 앞장서야 할 종교 지도자들이나 믿음의 성도들, 바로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교회들이 앞장서서 예, 이 선행에 동참해야 될 텐데 그런 소식들은 많이 들려지는 것 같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주의 말씀에 예, 최선을 다해서 지키고자 나름대로 남모르는 선행을 하고 있으리라 믿고 싶습니다. 어쨌든 정말 우리가 즐거울 때는 즐거울 대로, 슬플 때는 슬플 대로, 힘들 때는 힘들 대로, 이럴 때일수록 정말 우리가 이윤을 남기거나 이기적인 인간의 욕심을 앞장 세우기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정말로 슬플 때는 더욱더 함께하는 마음으로, 기쁠 때는 또 함께 또 함께하는 마음으로, 예, 그렇게 그 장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 믿음 있는 사람들의 행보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유월절 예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쁨과 감사함과 축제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모이고 돈이 모이니, 그렇죠? 사람이 모이고 돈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장사꾼들은 재물로 이익을 남기고 제사장들은 장사꾼들에게 뇌물을 받고 로마는 이스라엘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세리를 보내가지고 세금을 걷게 하고, 참 이게 그냥 쿵짝쿵짝 잘 맞네요. 결국 어떻습니까? 돈이 성전과 성전 제사를 타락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
하지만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오직 한 사람, 그렇죠? 우리 예수님, 예수님만큼은 성전의 기능을 잃어버리고 시장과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모습에 분노하신 겁니다. 예, 이 예수님은 과감하게 돈 바꾸는 상을 뒤집어 엎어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겁니다. 사실 예수님의 성전을 정화하는 이 모습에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은 죄책감과 어때요? 부끄러움을 느껴야 옳았겠지요. 아, 이 성전을 맞아. 야, 우리가 지금 정말 큰 잘못을 저질렀다. 이 거룩한 성전을 정말 강도 소굴로 만들고, 예, 시장바닥 만들어버리지 않느냐. 야, 우리 큰일 났다. 이거 회개하자. 이래야 옳았습니다. 예, 정말로 죄책감과 부끄러움을 느껴야 되게 옳은 거지요. 하지만 이들은 자신들의 돈줄이 끊어버, 끊어져 버린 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예, 십팔 절에 보듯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예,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그렇게, 예, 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 계략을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무리들은 참으로 어떻습니까? 무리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종교 지도자들 말고 일반의 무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언행을 보시고 그 교훈을 어때요? 놀랍게 여겼습니다. 그렇죠. 놀랍게, 그 교훈을 놀랍게 여기고, 그리고 그를 어떻습니까? 이 여기니까 예수의 말씀에 대해서 두렵고 놀랍게 여겼다. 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귀가 있어도 닫아버리고 눈이 있어도 가, 감아버린다 한다면요, 아무리 좋은 음악도 어때요? 듣지 못하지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경치라 할지라도 볼 수 없지요. 순수한 백성들은요, 이렇듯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듣고 받으니까 그 깨달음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그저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정면 승부를 하고 있다라고 느낄 뿐입니다. 예, 자기 밥그릇이 사라지니까요. 예, 예, 종교지도자들은 그저 예수님 때문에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지 못한다고만 생각하고 있으니 왜 그렇습니까? 눈과 귀를 닫아버렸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거죠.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저 이것이 바로 비극일 뿐입니다. 여러분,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잖아요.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호랑이 무서운 줄 모른다. 왜 그렇습니까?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의 무서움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심판도 무서울 줄을 모릅니다. 예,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르는 것, 왜? 심판도 무서울 줄, 심판도 무서우지 않아요. 왜? 예수님 누군지를 모르니까 그 심판도 무서워하질 않아요.
그런데 보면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일반 군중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의 음성을 들을 뭐예요? 귀를 열고 눈을 열었어요. 예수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니까요. 잘 알지 못해요. 왜냐면 그때는 성경, 성경책이 이렇게 많이 보급되지도 않았어요. 예, 보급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성경을 모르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그렇죠? 두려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눈을 여니까 주님이 보이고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고 두려움이 생기는 거, 생기는 겁니다. 두려움이. 반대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성경을 제일 잘 알아요. 그렇죠? 성경을 알아요. 알, 아는데 어떻습니까? 귀를 닫아버리고 눈을 닫아버리니까 진리를 진리로 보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역전되는 겁니다. 알지 못했던 세상 사람들은 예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으니까 알게 되니까 두려운 마음이 들고요. 그리고 제대로 알아야 될 사람들은 오히려 눈을 닫아버리고 귀를 막아버리니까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으니까 두려워하지 않고요. 예, 상당히 아이러니컬하게 역전돼 버리는 거예요. 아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들이. 예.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무서운 심판도 몰랐지만 이제 심판을 알게 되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그를 두려워함이라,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라. 그런데 오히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를 죽일 생각만 하고 있어요. 예, 예수를 죽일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즉 성경을 많이 알고 가장 잘 안다라는 이들이 어찌 심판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메시아를 죽일 생각을 하고 있냐는 거예요. 성경을 성경대로 보지 않고 마음에는 자신들의 교만과 인본주의, 예, 이기적인 마음들, 물질 만능주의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이 주님의 말씀을 그 마음 안에서 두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두려운 마음도 없는 겁니다. 가장 두려워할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지 않는 게 바로 지금 역전된 이 현실이에요. 지금 성경은 지식으로만 알 뿐 예수의 말씀은 자신들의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로만 그렇게 들릴 뿐이니 깨달음과 그리고 어때요? 회개 또한 역시 일어날 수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번 한 주간 동안 귀와 눈을 열어야 됩니다. 예, 귀와 눈을 여시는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비겁하게 코로나 뒤로 숨지 마셔요. 예, 이때다 싶어가지고 오히려 가슴 아파하고 가장 정말로 속상하고 힘들어야 될 성도들인데, 예, 오히려 코로나 바이러스 뒤로 숨어가지고 이때다 싶은 인간적인 마음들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귀를 여시고, 예, 마음의 문을 여시고 분명히 주의 음성을 듣고 볼 수 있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래야만 주께서 행하신 거룩한 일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철저하게 우리의 거짓을 회개하고 교만과 이기심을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의 은혜의 강가로 나아가고, 예, 주의 피로 정결케 씻음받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요, 교회대로, 성도는 성도대로 주님의 거룩한 성령이 성령께서 머무시는 것을 기억하고 오염되고 부패한 심령을 깨끗하게 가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정말로 깨끗하고 정결한 심령으로 거듭나는 진목교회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여 사탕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